2020년 9월 25일 금요일 청소년 매일성경 QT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6절입니다. 야곱이 죽은 후에 요셉의 형들이 말했습니다. 만약 요셉이 아직도 우리를 미워하면 어떻게 하지? 우리는 요셉에게 나쁜 짓을 많이 했어. 만약 요셉이 우리에게 복수를 하려 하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그들은 요셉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전하게 했습니다. 아우님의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너희는 몹쓸 짓을 했다. 너희는 요셉에게 죄를 지었다. 요셉에게 말해서 형들을 용서해 달라고 말하여라. 그러니 요셉이여, 제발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는 아우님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입니다. 요셉은 이 말을 전해 듣고 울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찾아가 요셉에게 절을 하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우님의 종입니다. 그 말을 듣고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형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형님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아이들을 돌봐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요셉은 형들을 안심시키고 형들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아버지의 모든 가족들과 함께 계속 이집트에 살다가 110살에 죽었습니다. 요셉이 아직 살아있을 때 에브라임은 자녀를 낳고 손자, 손녀들도 보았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에게는 마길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마길의 자녀들을 자기 자녀로 삼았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봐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이 땅에서 인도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땅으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요셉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에게 약속을 하게 했습니다. 형님들이 이집트에 나가실 때 내 뼈도 옮겨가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요셉은 110살에 죽었습니다. 의사들이 요셉을 장사 지낼 준비를 한 뒤에 이집트에서 요셉의 시체를 관에 넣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야곱이 죽고 나서 형들을 요셉이 안심시키는 그런 본문입니다. 요셉은 이미 형들을 용서한 것 같은데요. 형들은 죄책감 때문에 요셉에게 다시 또 용서를 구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42장 21절에 보면은 우리가 동생에게 한 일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가 보다. 우리는 동생이 고통을 당하면서 우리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을 보면서 동생의 말을 듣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아마도 형들에게 평생에 이 요셉의 사건은 죄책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에 와서 살면서도 야곱이 죽을 때까지도 이렇게 좀 안절부절하면서 요셉에게 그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요셉의 용서가 절박했던 형들이 이 요셉에게 아우님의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가 이렇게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을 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아버지의 유언과 그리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종임을 강조하면서 절박하게 용서를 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요셉의 17절의 반응을 보면은 이미 요셉은 용서하였죠. 그 눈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은 이미 용서했음을 설명해 줄 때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심판을 하는 일, 그러니까 원수를 갚는 일은 하나님께만 달려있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19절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로마서 12장 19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라. 요셉이 용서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이 심판, 원수를 갚는 일, 복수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요셉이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불행은 사실 생명을 구하는 일이었고 아브라함의 언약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 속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요셉은 인정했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이죠. 특히 하나님께서 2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형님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라는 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이 하나님의 사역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많은 악들을 그래도 일시적으로 허락하시는 이유가 아닌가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요셉의 용서, 요셉의 진정한 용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모든 상황을 바라보았을 때, 그리고 그게 이해되었을 때만이 가능했던 그런 용서라는 것이죠. 그리고 요셉은 110살에 죽습니다. 야곱이 죽고 나서도 한 56년을 더 살았죠. 그러니까 21절과 22절 사이에는 56년이 지난 것입니다. 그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성경은 특별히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23절에 보니까는 많은 자녀들을, 자손들을 낳았다고 하는데요. 므낫세에게 이제 마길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 마길은 이제 첩 아람 여인이 낳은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그냥 처가 아니라 첩에게 낳은 자녀들까지도 요셉이 직접 보살펴왔다는 것이죠. 아무래도 요셉이 어렸을 때 어머니가 다른 상황 속에서 형제들에게 이렇게 미움받고 참 고통스럽게 힘들게 살았던 그 시절이 아마도 요셉에게 큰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의 죽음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땅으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미 요셉은 죽으면서도 지금 자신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아주 중요한 유언을 하죠. 25절에 내 뼈도 옮겨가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이건 나중에 출애굽기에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의 뼈를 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대부분을 어떻게 보면 요셉은 한 17살, 18살 그때 이집트에 팔려왔으니까 110살까지 거의 인생의 대부분 100살 가까이를 이집트에서 살았지만은 죽은 후에라도 가나안 땅에 원래 자신이 가야 할 본향에 묻고 싶어 하죠. 이게 야곱의 이야기와 같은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손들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서 궁극적으로 가야 할 곳은 가나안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고 보여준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묵상해 볼 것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야곱이 죽고 나서 요셉이 한 50년 넘게 살은 것으로 오늘 확인이 되는데 거기에 대한 특별한 기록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평범한 일상의 요셉은 어떠했을까요? 총리로서 자신이 맡은 임무에 최선을 다했을 것이고 성경의 오늘 본문의 기록에 의하면 손자들을 많이 보고 죽게 되었는데 자녀들이 번성하는 것을 보는 기쁨도 누렸겠죠. 그러나 그가 특별하게 어떤 대단한 하나님의 일을 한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러고 보면 성경은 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을 만나거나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특별한 기록들만 남겨져 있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와 다른 대단한 삶을 살았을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도 보면 요셉도 결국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죠. 그들도 해가 뜨면 일어나고 밥을 먹고 화장실을 가고 웃고 울고 화내고 용서하면서 그렇게 평범하게 살았던, 그래서 성경에 특별히 기록되지 않는 이 50년처럼 그 50년은 아마도 우리의 일상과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언젠가 기적이 일상이 되는 삶이라는 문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메말라가는 신앙의 무언가 뜨거운 경험을 간절히 바라는 그 심정이 이해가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일상은 일상 그 자체로서 소중하다는 사실을 저는 잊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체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이 싱거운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죠. 지금의 요셉을 만든 건 성경에 기록된 그 사건들도 중요한 역할을 했겠지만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더 많은 시간들, 요셉의 그 일상들이 지금의 요셉을 만들었다고 분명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묵상해 볼 지점은 요셉의 용서입니다. 요셉의 용서는 일단 감동적입니다. 혹은 그렇게 감동적이다고 그런 감동적이라고 그렇게 이해하도록 강요를 받아왔죠. 그러나 이 이야기를 지금 이 시대에 옮겨서 적용한다면 정말 감동적일까요? 현대판 요셉의 이야기가 SNS에 올라온다면 거기 달릴 리플들이 선플이 많을까요? 악플이 많을까요? 요셉의 이야기가 감동적인 건 어쩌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권위 있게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은 혹시 아닐까요? 이 요셉의 용서는 결국 나의 용서가 되어야 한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권위 있게 받아들이는 자세라면 이 요셉의 이야기는 사실 매우 불편하고 힘들어야 하는 것이 정상이 아닐까요? 성경은 성경이고 내 삶은 내 삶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야 이 이야기를 그냥 은혜롭게 대충 감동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성경을 통해 내 삶을 바로잡겠다. 성경이 나의 삶의 기준이다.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살아보겠다. 그게 나의 가장 큰 권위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오늘 이 본문은 그냥 쉽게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이 난생 처음으로 좀 불편했습니다. 그동안 무언가 요셉의 용서를 좀 당연하게 보았던 것 같아요. 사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요셉은 당연한 용서를 한 게 아닌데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처럼 나의 삶 가운데 적용시키고 실천하기 위한 몸부림은 참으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셉의 마지막에서 다시금 숙연해집니다. 과연 저는 이렇게 용서의 사람이 될 수 있을런지요? 일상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항상 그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런지요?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구원하신, 나를 부르신 주님 앞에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오늘 하루를 나아가오니 주님, 주님의 말씀으로 몸부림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